첫날이니까 우리 포토타임 무난하게 갑시다.
옷을, 옷을 다 다, 다 갈아입고 왔네.
무난하게.
무대 의상이 다 그래가지고.
일요일날 기대하세요.
네.
나는 무대에 못 봤어.
어떤 포토를 원하십니까?
아, 그래요? 아, 시간 때문에.
저 춤을 보니까 두 번 골랐는데 옷을 바꿔 입었어 버렸네.
어떤 포토를 원하시죠?
네. 오늘 라, 라이크였어요.
라이트하고 옷을 검은 거하고 보니까 검은 거는 누구고 타이틀이고 저 분홍이 라이트이네.
걸 크러쉬요? 뭘 찾아가요? 아, 우리 노래?
아니. <laughs>
우리 노래를 걸 크러쉬로 하라고요? 아, 뭐야. <laughs>
맞다. 옷이 처음부터 전부 두 개네.
저 진짜 목소리 이러니까 되게 남자 같죠?
네, 멋있어요.
다 달라.
좋아요? 나도 너 좋아.
여자가 예시나.
<laughs> 어, 되게 느끼하다. 아, 오늘 엠씨, 네, 지수입니다. 오늘 왼쪽부터 가겠는데요.
오.
어떤 포즈 원하십니까? 선착순.
마이크 떨어뜨리는 거요.
떨어뜨린 건요?
그것 떨어지면 안 될 텐데. <laughs>
마이크 하나밖에 없는데. <laughs>
K, K가 뭐, K가 뮤직뱅크처럼 엠씨 한번 해주세요.
귀여워.
아, 예, 제가 한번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 세계인과 함께하는 여러분 서울역에서 이렇게 팬사인회 현장입니다. <laughs> 자, 왼쪽부터 포토타임 시작할 텐데요. 여러분 무슨 포즈를 할까요?
둘이 살이 똑같이 빠졌대, 지금 얘들이 얼굴 살이.
아, 무난하게.
네.
마이크, 근데 마이크 하나밖에 없어서 해드리기가 너무 어렵네요. 그러면 찾아가세요의 포인트 안무를 보여드릴까요?
예,
이걸로, 네, 찾아가. 아련하게 찾아가. 여러분, 러블리즈의 사랑을 찾아가세요. 근데 왼쪽부터인데 이쪽 왼쪽. <laughs> 아, 옆에, 옆에를 찍어주세요. 러블리즈의 사랑을 찾아가. 찾아가. 자, 그럼 이제 가운데에 가겠습니다. 가운데는 어떤 포즈를? 러블리즈니까 하트 포즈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사랑해. 저희, 아, 저희 되게 하트 만들고 있어요. 지혜 언니가 하트를 만들고 있어요. 요새 뜨는 하트래요.
아, 내일 팬미팅 찍, 찍을 거죠?
요새, 아, 오늘 아침에 제가
네?
팬미팅 찍을 거죠?
링크를 보내줬어요. 이 하트를 하라고
네.
아니, 그분은 물어보니까 말하는 보니까 오프만 쓰는데 너무 과하면은 주체를 못한다고.
팬사인회 가서 보여주세요. 하나, 둘, 셋. 귀엽죠? 손이 왜 떨리지?
느낌이 심해진다고.
아, 귀엽다. 귀엽다. 그럼 이제 오른쪽 마지막으로 가겠습니다.
어, 오늘 잘 나오겠네.
무슨 포즈 갈까요? 그럴까요? 자, 손키스 날릴게요. 자, 하나, 둘, 셋.
귀여워.
팬매가 엉망스럽다. 간염관도 된다고 들었으면 당연히 가져왔을 건데 지금 엄청나게 많이 있는데. 아, 생각보다 오늘 센스가 괜찮은데?
네, 오늘 되게 좋아요.
굉장히 괜찮은데. 직접 웃었는데.
네. 아주 많이 날리고 있네요. 어. 여기 왜, 왜 비, 여기 왜 숨었어요?
표정이 내 감기 다, 가, 다 가져가라는 표정
비 와요?
비 와요.
같은데?
비 와요? 저기는 비 맞는데요, 그냥?
그 감기 걸린 사람 백.
비 온대요.
감기 걸린 사람.
사랑비가 오나봐요, 여러분.
영원히 비워.
우산이 너무 작아서.
이런 어떻게.
귀여워. 이거? 모르겠어. 이거 헬륨가스예요? 아, 아니요, 아니래요, 아니래요. 아, 그 hug me 자세. Hug me. Hug me, hug me. Hug me, hug me. 나도 기억이 안 나.
저거 움찔나 멋있는 거지. <laughs>
여러분 예쁘게 찍어주세요.
왜 이렇게 글자가 많이
Hug me. 뒤에는 왜 곡성이 소리가 나나요? 아! 뒤에다 바람 불었어. 위험해. 위험한, 위험한, 위험한 행동입니다. 여러분 지켜줍시다.
섹시 안 돼요. <laughs> 회장님 말.
아, 한 번 더?
여자 생각 많이, 많이 가졌구나.
한 번 더. 이치, 니, 산! 사이고! <laughs> 와! 사이고 맞나? 아, 모르겠다. 오와리, 아, 勉強します. はい. 네, 이렇게 포토타임이 끝이 났고요. 여러분, 우리 또 음중에서 만날 걸 약속하며 우리는 퇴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만나서 반가웠어요. 지금까지 사랑해요. 내일 더 좋은 무대 보여드릴게요. 기대하세요.
빨리 못 나가잖아.
기대해.
기다려야 되겠네.
어차피 뭐 저는 정리할 게 하도 많아서.
기대해. <laughs> 네, 여신님 퇴근합니다.
오 분 기다려야 되니까.
아, 뭐 글자가 많이 없지 이거.
여신님들 퇴근하겠습니다.
어.
다들 조심히 들어가요. 안녕.
생각보다 많이 찍어주는데, 저렇게 여유 있게 안 찍어주던데, 바로 다 가버리는데. 음. 사장님 특별시 시키신 것 같은데. 어느 놈 이 사람 방금 했네, 진짜. <laughs> 강요하고.
아, 너무 너무 중구난방으로 찍었다.
부사장 대행이 됐나, 지금?
시간일까?
아, 참 많이 늦었죠. 앞에서 찍어야 되는데.
아, 앞에서 찍었어야 돼. 하는지 몰랐어요.
누구는 찍었을 거야.
찾을 거야. 널 찾는 그날처럼 들려오는 그 소리에 눈을 뜨면
Rewind 첫 라이브예요, 지금. 첫 빼고.
그 시간 속에 널 다시 데리러 가.
가끔 이렇게 빨리 안 해주는데.
소리 질러!
뭐야, 누가 들어갔는데 너무 잘하네, 와. 어.
지야 수고했어.
그래서 오늘 오르는 같아라. 오는 같아라겠네.
고맙습니다.
음, 그러니까.
고마워요. 고마워요. See you tomorrow. 내일 봐요.
아, 왜 이래 이거.
먹을 거 아니야, 이거? 초콜릿 먹으면 안 돼?
이제
<laughs> 위험한 행위를 하고 있는데. 먹을 거 주지 말라잖아요, 보통.
저 아마 애들이 달라고 한 걸 거예요.
그래요? <laughs> 뒤에, 뒤에 걸리.
뒤에.
왠지 쳐다보는 거예요.
안녕.